어, 프랑크푸르트 공항을 떠나서 그곳에 요르단 암만에 도착하니까 새벽 두 시 이십 분이었습니다. 어, 새벽 두 시 이십 분에 도착을 해서 저희가 그 이, 이틀 동안은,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은 저희가 약간 적응도 하고 그리고 또 그곳에 대한 것들을 좀 맞추어 가면서 여러 성지들을 좀 둘러보았고, 어, 나머지 삼 일, 수목 금요일은, 어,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교회와 그리고 또 난민센터 그리고 또 회심자 가정들을, 어, 차례로 만나고 함께 예배드리고 또 그곳에 있는 분들과 같이 귀한 시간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어, 선교를 시작한 것, 저희가 물론 선교에 대한 뜨거움과 마음은 가졌었지만, 어, 작년에 저희가 처음으로, 어, 터키로 비전 트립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저희가 두 번째로 요르단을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선교를 다녀오는 것은 그냥 저희가 기분이 내키는 대로 즉흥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해서 했습니다. 어, 그 말씀의 근거가 오늘 본문입니다. 예, 이사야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 그곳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앗수르와 이스라엘과 애굽이 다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또 이 셋이 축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믿습니다. 어, 앗수르 땅, 앗수르 땅은 오늘날 시리아와 터키가 나누어 갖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터키로 간 겁니다. 시리아는 전쟁 중이고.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터키로 갔다 왔고, 이스라엘 땅은 요르단과 겹치죠. 그래서 저희가 요르단에 올해 다녀왔습니다. 그러면 이사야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가운데 한 곳이 남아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여러분 좀 말씀해 주세요. 어디가 남았습니까? 아, 예. 예, 각기 다른 대답이 나오셨어요. 애굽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년에는 애굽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교, 우리 영락교회 선교는 이사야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앗수르와 이스라엘과 애굽은 내 것이고 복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그 땅들을 잇는 대로를 예비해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대로가 아스팔트를 깔고 공사를 해서 만들어지겠습니까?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그 길이 예비될 줄 분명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앗수르, 올해 요르단, 내년에 애굽 땅을 저희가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선교의 주제로는 그리스도의 대로를 예비하라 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광야에서 새벽 예배 드릴 때 모두 다 갑자기, 갑자기가 아니죠. 모두가 크게 외쳤습니다. 그리스도의 대로를 예비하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아, 이따가 영상 보시면 나올 겁니다. 오늘 영상을 만드신 한아름 자매님 가정이 오늘 몸이 좀 불편해서 못 나오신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자, 그래서 여러분 어, 특별히 우리 이상규 장로님 그리고 원버들 집사님, 다른 많은 분들도 정말 귀한 귀한 신앙의 간증들이 다 가슴속에 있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들을 수 있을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상규 장로님 그리고 원버들 집사님 두 분의 간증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거기에 앞서서 먼저 저희들 같이 함께 좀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외쳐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대로를 예비하라. 우리 파송 예배 때도 한번 외쳤죠? 예, 한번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오른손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이 같이 해주십시오. 그리스도의 대로를 예비하라. 아멘. 예, 우리 마음속에 믿음과 신앙 속에 그리스도의 대로를 꿈꾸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